네, 반갑습니다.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금일 큰 폭으로 상승하며 드디어 우리기술이 역사적인 신고가인 오천삼백팔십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익을 내신 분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금일의 캔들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윗꼬리가 길게 달린 형태인데, 왜 윗꼬리가 길게 달렸냐? 그것은 바로 과거의 신고가 구간에 저항대권에 가로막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주가가 밀렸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현재 위와 같이 주가가 밀렸다, 즉 과거의 저항대를 물량을 소화시키고 우리 기술은 또 한 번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주가가 밀리는 모습을 통하여 많은 분들께서 그럼 이제 우리 기술의 세력들이 이탈한 거 아니야? 이러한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세력들은 아직 절대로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금일의 캔들을 분봉 차트를 통하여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장 초반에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고 그 이후 주가가 밀리는 모습에서 거래량을 보시면 좀 전에 상승했을 비해 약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의 세력들은 아직 절대로 이탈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우리 기술의 방향성이 바로 무엇입니까? 원전입니다. 현재 원전이 전 세계에 있어서 굉장히 주목을 받는데, 저희는 이 원전에 있어서 금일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 두 번째로 에이펙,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을 살펴보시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어제 웨스팅하우스가 최소 팔백억 달러, 즉 우리나라도 백십오조 원 규모의 대형 원자로 건설을 목표로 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처럼 대형 원자로 건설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바로 뭐가 들어간다? 우리 기술의 제품인 엠엠아이에스와 디씨에스가 꼭 들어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 제품이 원전에 있어서 두뇌 역할을 하며 원전 생산에 있어서 필수 자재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에이펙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그럼 왜 에이펙에 집중을 해야 되느냐? 이러한 현재 무역 협상이라는 카드에서 마스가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이러한 마누가 프로젝트, 즉 뭐다? 미국의 원전을 다시 위대하게 하기 위해서 한국과 미국 간의 원전 협력 프로젝트가 협상 카드로 쓰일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협상 카드로 원전이 쓰인다는 것은 현재 전 세계에서 원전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고, 왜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원전에 진심이냐면 최근 전 세계 원자로가 바로 중국과 러시아의 두 나라에 의해서 건설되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국의 중국과 러시아의 주도권을 넘기는 것은 미친 짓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미국일 원전의 기술을 선두주자로 만들 것이라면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바로 뭐다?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오늘 밤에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뉴스를 보시게 되면 미국 연준에서 오늘 금리를 삼 점 구 퍼센트로 인하가 확실히 되면 바로 뭐다? 십이월에도 추가로 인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금일 주가가 신고가를 달성하고 현재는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저희는 또 한번 크게 시원하게 상승하자는 의미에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달성하자는 의미에서 댓글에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신고가라는 댓글이 어떠한 효과가 있냐? 영상 내에 댓글이 많으면 많을수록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활성화되어 더욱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우리 기술에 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고, 이러한 관심은 바로 뭐로 이루어진다? 과거에 매도세로 전향됐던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세를 끊어내고 매수세로 전향되며, 이러한 매수세는 바로 뭐다? 이처럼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원동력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바쁘시겠지만 이러한 신고가는 댓글을 부탁드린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다음으로 우리 기술의 추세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러한 추세가 앞으로 우리 기술의 주가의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현재 우리 기술은 어떠한 추세이냐? 맞습니다. 바로 상승 추세입니다. 이처럼 상승이 시작된 상승 캔들을 기점으로 이와 같이 추세선의 하단을 잇고 그 이후에 추세선의 상단을 이어보면 어떻습니까? 현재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과정에 있어서 위와 같이 추세선 내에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뭐다? 아직 우리 기술의 상승 랠리는 끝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모두 다 긍정적이기 때문에 현재는 주가가 소폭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바로 뭐다? 우리 기술 주가는 또 한 번 더 크게 상승하며 금일 신고가인 오천삼백팔십 원이라는 가격을 조만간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기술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많은 분들께서 내가 지금 매도해야 될까 아니면 매수해야 될까 이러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 기술의 대응 전략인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지 해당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 먼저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부터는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기술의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사천팔백삼십 원 부근입니다. 해당 가격 같은 경우 차트 내 바로 이 파란색 선인데 금일 위와 같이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지지를 많이 받고 바로 반등이 나온 자리가 사천팔백삼십 원 부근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까지 도달하기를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차트처럼 이러한 계단형의 상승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상승 시 고점에서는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또 상승 시 고점에선 매도, 이처럼 계단형 상승이라는 하나의 파형 안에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뭘 한다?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증가시키고 싶지만 직장생활이 바빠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차트를 보고 계시지만 차트 내 어디가 고점이고 눌림목의 바닥인지 판별하기 어려우신 분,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 차트를 하루 종일 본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기술에 대한 타점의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느냐? 위와 같이 제가 타점이 확인되었을 때 여러분들께 이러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그리고 기간에 대해서까지 매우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부터라도 우리 기술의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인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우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대응 신청 완료입니다. 이처럼 제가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 과거 제 한 구독자님께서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으셔서 이러한 저의 대응 문자가 스팸 문자인 줄 알고 차단하여 못 받으셨다고 문의를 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서만큼은 이러한 불상사를 겪지 않았으면 하고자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이처럼 실시간 대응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만 제가 우리기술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이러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우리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 마찬가지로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는 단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이분께선 단타 종목이 궁금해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선 이러한 종목을 통하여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야금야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이러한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위와 같이 유튜브 더보기란에 바로 문자를 전송할 수 있는 링크를 두어줬습니다. 해당 번호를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제 번호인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와 일치하고, 뿐만 아니라 해당 링크는 휴대전화에서만 작용하기 때문에 이처럼 번호를 외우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우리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타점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단타 종목 같은 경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선물이라고 하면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 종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고 있고 바로 뭐다? 현대자동차와의 엠오유 체결을 앞두고 있으면서 바로 로봇이란 테마를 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로봇이란 테마는 단기성으로 바짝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뭐다? 인류의 미래, 즉 장기적으로도 아직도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며, 뿐만 아니라 이처럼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와의 계약을 통하여 바로 뭐다? 이러한 로봇 테마에 더해서 실적까지 뒷받쳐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고가를 달성한 이후 주가가 하락하면서 저점이 확인된 후 세력들이 매집했는데, 이러한 매집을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력들이 매집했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지고 나서 어떻습니까? 아주 단기간에 위와 같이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상승시켰는데 이 상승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 똑같이 고가를 달성하고 주가가 하락하여 이러한 저점이 확인되고 나서 세력들이 또 매집했다는 것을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알 수 있고, 바로 뭐다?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서 현재 계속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으면서 주가가 상승하려는 상승 초입에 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해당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과거의 차트와 굉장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주가 같은 경우는 과거의 차트의 흐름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고 위와 같이 현재 어떠한 바닥이다? 쌍바닥 형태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상승 초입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과거 상승 시에는 무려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처럼 이번 상승에서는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할 확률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해당 기업 같은 경우 삼성전자의 물품을 공급하고 있고 현대자동차와의 엠오유 체결을 앞두고 있다. 그리고 테마는 바로 무엇이다? 로봇으로서 현재 이러한 로봇 테마에 더불어서 실적까지 뒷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에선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확률이 매우 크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러한 종목을 내년까지 들고 가냐? 아닙니다. 저희는 올해 십일월에서 십이월, 즉 단기적으로 들고 갈 거기 때문에 아, 그럼 난 나중에 신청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그때는 이미 상승률이 높아서 매우 늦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현재 상승 초입이기 때문에 선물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이며, 저는 여러분들께서 현재 가지고 계신 종목은 그대로 가지고 있되 오직 소액으로만 여러분들 포트에 한 개 정도는 담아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와 같이 소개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해당 종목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를 제외한 이러한 외국인, 기관, 금융, 연기금, 사모펀드 등은 모두 다 매수하면서 현재 물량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인과 기관이 아무런 기업을 매수하냐? 아닙니다. 이 기관들은 철저하게 회사의 valuation을 평가한 뒤에 가격 평가까지 끝낸 다음에 아, 아직 저평가되어 있구나 라는 기업들만 매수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와 같이 현재 많은 기관들이 매수를 한다? 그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실적이 뒷받쳐지고 그 다음에 로봇이란 테마가 앞으로 장기적으로 더 유망한 산업이기 때문에 주가 평가까지 모두 다 맞췄는데 바로보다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를 상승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당 종목을 통하여 저희들은 수익을 내셔서 우리 모두 올겨울만큼은 모두 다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번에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여 여러분들께서 바로 내일부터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해당 종목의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다 시청해주신 시청자님께서는 꼭 댓글에 다 봤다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